친구들 안녕, 엘리예요. <laughs> 오!
엘리, 엘리! 이거 봐, 이거!
이게 또 뭔데?
빨리, 빨리, 빨리!
어? 뭐야? 이거 보물지도 아니야!
우리 이거 보면서 빨리 보물 찾으러 가면 안 돼?
잠깐만, 여기 지도를 보니까 섬이 있는데? 그럼 우리 빨리 배를 타고 섬으로 가볼까? 엘리가 간다!
엘리가 간다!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누르러 가볼까요? 엘리가 간다! 짜자잔짜잔 점프! <laughs> 꼬마캐빈, 내가 지금 보물을 빨리 찾으러 들어가고 싶어서 이렇게 크고 멋진 배를 준비했지.
오!
어때? 아, 내 능력 너무 멋지지 않아?
엘리 진짜 멋있는 것 같아.
나 좀 멋있지? 나 잘 보여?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 보여? <laughs> 아, 우리 장난 그만하고 우리 빨리 들어갑시다.
<laughs>
빨리! 자, 가자!
알겠어, 알겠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유후!
슝슝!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으, 우와, 여기 몇 층이에요?
와, 왜 이렇게 높아? 사 층이야, 사 층! 아, 여기가 배를 운전하는 조타실이구나. 허, 좋았어. 그럼 내가 오늘 일일 선장이니까 내가 배를 운전을 해서 섬으로 데려가 줄게. 그럼 너가 내가 잘 가는지 방향을 봐주면 돼, 알겠지?
알겠습니다, 선장님. 그러면은 저는 밖에 나가서 보고 있을게요.
오케이. 난 여기로.
<laughs> 빨리 나가. 어? <laughs> 이야, 진짜 지도는 여기 있지롱. <laughs> 보물은 내가 다 가져가야지. 엘리베이터 <laughs> 어디지? 오, 음, 저기로 가봐야겠다. 으, 빠밤, 빠바빠밤.
좋았어. 자, 오, 오, 이제 거의 도착해 가는 것 같은데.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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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어, 뭐야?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여긴가? 이야, 어. 아, 안 열, 아, 자물쇠 있구나. 아, 음. 흐, 아무도 없겠지? 여긴 것 같은데? 나는야, 명탐정 꼬마캐빈! 지금부터 보물을 찾아보겠다. 어디 있을까? 오, 보물이 내 레이저를 가동해서, 어, 어, 빠바, 빠바, 빠바. 어? 이게 뭐지? 여기! 신발? 없어.
음, 음, 보물이 있을 만한 곳은, 음, 설마 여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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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열리잖아. 그러면은 이런 데 없는 건가? 음, 음, 아, X! 여기는 없고. 그렇다면, 음, 음, 방향이, 오, 오, 여기다! 밑에! 이것은 설마, 으, 뭐야? 어, 아무것도 없네. 이불 밑에! 이야! 뭐야? 어디에 있는 거야? 내가 지도를 잘못 봤나? 맞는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닌가? 오, 알겠어. 그럼 다, 여기 다른 곳을 가봐야겠다. 이야! 기다려라, 보물아!
아, 이쯤이면 섬이 좀 보일 때가 됐는데. 꼬마 캐빈! 꼬마 캐빈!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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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장님!
밖에 잘 보고 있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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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어, 잘 가고 있어요!
아, 근데 왜 목소리가 꼭 배 안에 있는 것 같지? 아, 이상한데. 꼬마 캐빈!
네!
이 방향으로 계속 가면 돼?
다, 당연하죠! 잘 가고 있어요! 가, 걱정 마세요! 아, 들키는 줄 알았잖아. 아, 빨리 찾아야겠다. 어디에 있는 거지? 이게 여기고, 이게 여기고. 그러면은, 아, 이쪽! 알겠어! 이, 보물아! 기다려라!
아, 안 되겠다. 나도 꼬마 캐빈한테 나가봐야겠다. 응, 꼬마 캐빈!
아, 보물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못 찾겠는.
꼬마 캐빈!
어, 아,
<laughs> 너 뭐하고 있었어? 어.
아, 엘리 있잖아.
응.
어, 오, 여기, 어, 진짜 멋있잖아.
와, view가 진짜 판타스틱. 아우, 완전 환상적이다, 진짜.
그치, 외국에 온 것 같지.
그러니까 오늘 날씨도 좋고 말이야.
<laughs>
음, 근데 말이지, 꼬마 캐빈.
아,
음, 뭐 하고 있었어?
어, 오, 오, 엘리, 배가 움직이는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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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잠깐만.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아? 알겠어, 알겠어. 그럼 내가 다시 운전하러 갈게. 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어, 아, 아, 안녕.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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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키는 줄 알았잖아. 아, 깜짝 놀랐네. 그러면은 빨리 내가 보물을 찾아야겠다. 어디로 가야 되지? 음, 저기! 오! 오, 아, 칠십육 밀리미터 한 포. 그렇다면 또 내가! 이야! 후!
제군, 오늘 나와 함께 해주겠나? 고맙네. 그렇다면 함께 해볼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저게 뭐지? 오, 오, 뭐지 저게? 응. 영차, 영차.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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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설마 저게 보물인가? 역시 보물을 향해서 가는 길은 힘들구나. 야, 영차, 이, 우, 우, 우와, 이야, 이, 영차, 뜨아, 이야, 이거 뭐야? 이따, 오, 으아, 보물 찾았다. 야, 어디? 우와, 이야, 드디어 내가 보물을 발견한 거야. 오, 우와, 눈부셔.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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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물 찾았다. 야, 빨리, 빨리, 빨리. 그러면,
꼬마 캐빈!
후, 우와, 우와.
<laughs> 꼬마 캐빈! 너 여기서 뭐 하고 있어?
날씨가 좋아서.
잠깐만. 너 그 뒤에 숨긴 거 그거 뭐야? 너 수상한데?
아니야, 아니야, 엘리, 엘리, 야, 으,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봐. 어?
으, 어, 어,
이게 왜 배에 있는 거야? 어?
그게 있잖아. 어, 내가, 어, 아, 이, 내, 내가 갖고, 으,
뭐가 들었길래? 어? 잠깐만!
들켰다.
이거! 이거! 보물이잖아, 보물! 이거 설마 너 혼자 가지려고 한 건 아니겠지?
아, 어, 그, 그게 아니고, 어, 사실은, 어, 이 보물이 너무 갖고 싶어서 엘리한테 가짜 지도를 줬어.
응. 뭐라고? 나한테 준 지도가 가짜 지도였다고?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욕심쟁이야!
어, 미안해. 그러면 우리 이거 사이좋게 나눠 가질까?
그래, 어쨌든 우리 보물을 찾았다. 우리는 부자다!
부자다!
<laughs> 좋았어, 좋았어.
빨리 가자.
나눠 갖자. 야, 이제 이것만 있으면 세상 두려울 게 없어. 야, 야, 이 배 내가 사버릴까? 이 배 얼마야? 얼마야?
그, 그걸로는 안 될 텐데.
안 된대? 아무튼 얼마야?
어, 가, 가, 가볼까?
야, 부자다!
일단은, 일단은 가보자. 응.